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카메라 킨 것 같은 기분이네요. 저희 오늘 어디 가게요? 화장하러 가겠습니다. 얍. 저 화장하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인천 여행 갑니다.
인천 가게요.
이제 갑니다.
세상 아픔들을 대신 맞아주고. <laughs>
안녕하세요. Kaybeen입니다. 아, Hi.
Hi.
우리 오늘 인천
인천 갑니다.
예.
예.
예. 인천 서해바다도 보고 우리 차이나타운 가서 짜장면도 먹고 월미도 가서 놀이공원 구경이랑 바다 구경이랑 그리고 시와오라는 시아나래라는 곳에 가서 거기 서해바다 제대로 구경할 겁니다.
저는 처음 가봅니다. 인천은 가봤지만 이런 코스는 처음입니다.
네, 당일
인천은 처음이지?
가보겠습니다.
Let's go go!
Go go!
진입 금지.
저희 차이나타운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이 이렇게 이쁘다니. 이런 길 처음 보네.
되게 옛날 감성이네요.
어, 경치가 너무 이쁜데? 어.
포항의 그 일본
거리가 있어?
어, 그 동백 그 드라마 촬영지 근처에서 일본 거리가 있어.
아, 아, 일본 거리 같다고 합니다.
되게 비슷해.
케이씨.
신- 신기하다. 차이나타운에 왔는데 일본 와버렸어.
<laughs> 차이나도 있고 재팬도 있고.
저 이런 감성 좋아합니다.
추억의 줄팽이. 오, 나 이거 초등학교 때 진짜 많이 했는데.
이거?
어, 줄 돌려가지고 탁 하고 바닥에, 어? 약간 대결처럼 했어.
자기 이거 볼 줄 알아?
할 줄 알지. 나 지금도 할 줄 알아.
나도 배워서 학교 때 우리 가르쳐줬어.
아, 그래? 이것도 많이 봤고, 말 타는 거. 풍선 진짜 많이 했다. 진짜 다 추억이네.
어, 이거 많이 했어, 나 어릴 때.
스프링도 있고. 아, 그래?
어,
자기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어?
나 인형 좋아하고 막 인형놀이 이런 거.
어. 아, 난 밖에서 노는 거.
나도 밖에서 놀았어.
아, 예.
오, 중국 느낌? 중국 느낌인데 한국말? 아, 당연히 한국말 해야지, 한국이니까. 어? 장기 두는 곳이다. 자기 장, 장기 둘 줄 알아?
예쁘다. 몰라.
오케이.
뭔지 모르겠어.
아, 예. 중국의 탈춤? 슈거킹이라 그래?
어. 근데 먹고 싶긴 하다.
오, 사탕수수.
네, 고맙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사, 사탕 뭐? 사탕, 사탕 수수 샀는데 영어로 sugar cane.
사탕수수.
<laughs> 저 먹어볼게요. 일단 엄청 달콤하고 완전 설탕 맛이에요. 그 약간 갈색 설탕이 있잖아요. 그 맛이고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맛있어요.
터키 아이스크림.
빨리 잡아 말이죠. 아하, 권 없어. 잡아야지, 못하겠지, 잡아야지, 못하겠지, 못하겠지. 라리 라리 라리, 아하, 아하. 오이, 오이, 잡아야지, 못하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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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 먹었어. Thank you. 아하, 아하, 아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Thank you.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어이, 저러셨네. 예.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차이나타운에 웬 디즈니 월드?
그니까 오픈월드인가? 미니 롯데인 것 같아. 아까 그 퍼레이드 하면서 그 용들이 있잖아요. 찍으니까 저 보고 일부러 공격하는 거 있었어요. 응.
여기 왜 더 맛있는 이유가?
원래 이 호점이 더 맛있어. 본점 이 호점 따지면 보통 맛잘알 애들은 이 호점을 가거든. 왜냐면 다 사람들이 다 본점 갈 거 아니야? 이 호점을 더 맛있게 만들려고 노력을 해. 그래서 사람들이 이 호점을 가는 거야.
오케이. 고맙습니다.
저희는 동화마을 연경에 와서 하얀 짜장, 우육면, 고기 샤오롱바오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가 여기 세 번을 왔는데 세 번 다 하얀 짜장 먹었는데 이번 하얀 짜장이 역대급이야.
그렇군요. 아, 근데 고기 진짜 커요, 여러분. 한 면부터.
수제 공갈 단호박.
근데 나 이거 먹어봤어. 학생 한 번 줬어.
학생?
어, 중국 여행 갔다가 나 이거 한 번 줬어. 맛있어. 팥이 들어가 있고.
어. 자기 먹고 싶어 하지 않았어? 포춘 쿠키 샀습니다. 맛있대요. 케이씨가.
아니, 될것 같아.
이게 와우, 여기 view 보세요. 네? 나무스 경찰서. 와우, 이게 차이나타운 경치. 와우.
아, 아무것도 안 보인다.
와우.
별거 안 보입니다. 아예 난 올리는 것 같아. 하지 마.
<laughs> 알았어.
하지 마.
저희 이제 차이나타운에서 밥 다 먹고 시안아래 휴게소로 가고 있습니다.
예.
왜 가냐면요, 서해바다 구경 좀 하고 싶어서요.
서해 바다 구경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멋지네요.
맞아요. 아이, 근데 여러분 하나 알려줄게요. 엠커피라고 할게요. 엠커피에서 아인스패너 있거든요. 없어요. 그래서 조금 괴로워요 지금. <laughs> 커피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잘 안 내려가네요. 그리고 졸려요. 커피 먹고 있는데 졸려요. 이러려고 이러, 이런 거 아닌데. 그치, 자기야?
그치. 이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아무튼 아까워서 먹고는 있습니다.
여러분, 시아오입니다.
시야랍니다.
시아나리 휴게소라고도 하죠. 바다가 생각날 때 항상 여기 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 말고요, 바다요.
여러분, 저희 아까 fortune 쿠키 샀거든요, 차이나타운에서. 근데 늦기 전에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이런 형태고요. 예. 그리고 천 원 주고 샀습니다. Fortune 쿠키 먹어봤을 텐데, 오빠.
어... 어디서 많이 보긴 했는데 먹어본 기억은 없어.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사이입니다, 우리.
네? 이렇게 깨졌고요. 예, 저 안에서 이렇게 fortune, fortune, 운세. Fortune is 운세.
아,
그래서 fortune 쿠키.
아, 몰랐습니다. 예, 그래서 포춘인 줄.
저희, 아, 예. 혹시 영어 배우는 분들이 있으시면 fortune, 운세입니다.
그냥 먹은 거야?
어, 그냥 먹어. 나 종이 이미 뺐어.
음,
맛있어?
그냥 옛날 다가네. 옛날 과자.
응.
그만 맞아?
좋아. 나 운세 왜 한국어로 썼어? 음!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제가 한국말 저렇게 잘 읽지 못해서. 시간이 흐르면 해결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겨우내 얼었던 땅들, 땅들이 봄별에 풀리듯 마음을 비우고 순리에 맡기십시오. 고민하던 일들도 저절로 마무리될 것입니다. 딱 제가 듣고 싶었던 말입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뒤에 이렇게 로또 번호도 써 있습니다. 그래서 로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fortune 쿠키 한번 꼭 사보세요.
로또 하고 싶네요.
여기 이 번호 쓰세요. 화이팅 하시고.
저희는 로또 안 합니까?
아, 일단 이거 내 번호고 자기 따로 있으니까. 아무튼 여러분 맛있어요.
아, 시원하다. 아, 멋지다. 갈매기들 지금 파티네, 파티. 원래 새우깡 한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여기서 파는 새우깡은 삼천육백 원. 와우. 그래도 남는 장사다. 대박이죠?
예, 대박이네요.
<laughs> 여기 풀팝 보이지? 이거야.
아하. 싸네? 생각보다.
어, 싸고 괜찮아.
아,
그거?
아, 얘기해, 해주지.
십 원 빵스. 뜨겁지?
뜨거워.
십 원 빵스. 그렇습니다.
<laughs> Good. 냠냠 good. Good. 저희 이제 월미도 갑니다.
시아나를 다 봤어요.
예.
거기서 콜팝을 먹어야 되는데 콜팝이 다 팔려가지고 조금 아쉬워서 편의점에 그냥 콜만 샀습니다. 콜만 사서 마시고 그러고 이제 복귀합니다.
<laughs>
아니, 복귀가 아니라 어, 따지고 보면 복귀긴 해.
아, 먹히긴 하다.
차이나타운 근처니까 거기 근처에 있는 월미도 가서 바다 구경 한 번 더 하고 놀이공원 구경 좀 하고
갈 겁니다.
그러고 이제 집, 네, 진짜 복귀를 할 겁니다.
진짜 복귀. 예. 저희 가보겠습니다. 얍.
얍.
도착했대요. 도착했대요.
도착했습니다. 우리 월미도 공영주차장 차단바도 없고 공짜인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예. 여러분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영상마다 저는 날씨 예보를 하고 오늘 안 한 거 같지만 여기는 주차 정보 항상 알려줘요.
네,
좋지 않아요?
월미도 뒤편에 공영주차장 공짜입니다. 오세요.
아 진짜 날씨 예보 안 했으니까 여러분 오늘 조금 흐린데 바람도 시원하고 근데 조금 덥습니다.
온, 오늘의 날씨 예보. 어, 차. 아, 예.
습하고.
아, 예.
예예.
그렇다고 합니다. 케이씨가 월미도 처음 온답니다.
기대됩니다 여러분.
아, 기대가 되십니까? 와우. 자기 저 바이킹 탈 수 있어?
아니 죽어도 안 타. 아 바이킹?
어.
바이킹은 탈 수 있어.
저 허리케인은?
허리케인 죽어도 안 타요.
왜요?
제가 왜 벌 받아야 될까요? <laughs> 제가 아니 여러분 저 뭐 잘못했어요? 왜 벌 받아야 돼요? <laughs> 저런 거 왜 해요? 아니, 댓글에 알려주세요.
아,
왜 저런 거 왜 하는지 댓글에 알려주세요. 제발. <laughs> 궁금해서.
Extreme, extreme. Wow. 아, 이거는 나도 못하겠다.
어? 나 이거 완전 좋아하는데. 어릴 때 많이 했지.
우리 에버랜드에서도 했잖아.
맞아.
열심히 돌렸잖아.
맞아.
조금 세게 때려야 돼. 어. 어, 중간? 어? 어, 조금 세게, 중간. 아이고. 어, 아! 어, 아! 아, 이거 어렵다. 짜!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저희 친구예요.
와우.
Hi. <laughs>
개구리 게임하고 나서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 솔직히 원래 하나 정도 성공해야 기본 인형을 받거든요. 네, 그냥 줬어요.
네, 서비스로 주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되게 못했는데도.
케이씨는 만족하고 있답니다.
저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목표 인형이었거든요. 작지만 그래도 목표 달성했습니다.
오케이. 영상에는
와우. 여러분, 저희 이제 월미도에서 마음껏 놀았고요.
이제 찐으로 복귀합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뒤에 폭주 아주 난리 났습니다.
케이씨는 어땠습니까? 인천 여행?
전 재밌었어요.
예, 저도 재밌었습니다.
야. 저희 이제 복귀하려고 하니까 이 영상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다 하시고요. 댓글도 남기고요. 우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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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주세요. 예. <laughs> 그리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